안녕하세요. 청약 전문가 월용이입니다. 아주 특별한 온라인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삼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 가능. 삼천만 원으로 할 수 있다고? 빌라 아닙니다. 오래된 아파트도 아닙니다. 그럼 아파트가 아닌 다른 걸까? 역시 아닙니다. 바로 새 아파트입니다. 누구나 원하는 저렴하면서도 실거주와 투자 모두 잡을 수 있는 새 아파트를 대상으로 만든 내 집 마련 투자 강의입니다. 강의를 준비하면서 뿌듯한 마음이 계속 들었습니다. 이공삼공 세대, 소액 투자, 그리고 삼천만 원을 키워드로 뽑은 컨셉부터도 좋았지만 강의 교안을 만들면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내용이 뽑아질까? 스스로 부끄럽지만 몇 번이나 머리털이 설 만큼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오프라인 강의 참석자 중 한 분인 야부님께서 수업 시작 전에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강의 주제를 보고 끌렸지만 일단 강의료가 너무 싸서 안 들을 수가 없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수업이 끝난 후에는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최상급의 강의라고 극찬을 해주셨습니다. 시의적절하면서도 실전성이 뛰어나고 이론도 탄탄하게 받쳐주는 강의의 내용과 그 의도를 수강생들께서 잘 파악해 주셨구나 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사실 이 강의는 부동산에 관심 있는 모든 이들에게 맞추어 준비한 강의입니다. 자금이 부족한 사회초년생부터 자녀의 투자를 돕기 위한 중장년층, 그리고 소액 투자로 투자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은 투자자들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다만 실전성이 높아 강의 중에 언급하는 청약, 투자, 세금, 대출 등에 관한 용어는 기초 지식의 습득 정도에 따라 받아들여지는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난이도를 굳이 매기자면 초중급에서 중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기초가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모르는 단어는 검색창을 열어두고 찾으면서 공부하면 되니깐요. 저도 이천십삼 년 첫 투자 마이너스 통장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부동산 투자로만 일구어낸 결과를 저를 잘 아는 모든 분들은 알고 계십니다. 지금 시작해도 할 수 있습니다. 가능성을 열어보세요. 강의에서 뵙겠습니다.